안녕하세요, 신지훈입니다. 이 위스키 채널에서는 이제 저희가 위스키의 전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위스키를 하나씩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서 간단한 소개랑 설명이랑 같이 하나씩 마셔보고 그리고 또 표현도 같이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위스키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. 그리고 단순히 위스키를 여기서 그냥 마셔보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whisky tasting class나 이런 거 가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데 가서 그렇게 하는 그 현장도 같이 한번 느껴보고, 그리고 위스키랑 잘 어울리는 이 페어링하기 좋은 안주들, 간단한 안주들도 같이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같이 이런 거 만들어 가면서 이 위스키가 얼마나 맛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좋은 취미생활이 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